영상 허락받고 찍으려고. 자, 지금 후보님이 나오셨는데 잠시만 카메라를 내릴게요. 후보님한테 허락을 받고 찍겠습니다. 네. 이수진 국회의원님 안녕하세요.
오, 깜짝이야.
네, 제가 카메라를 내렸어요. 후보님이 허락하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 보고 싶다 그래서 뒷모습이라도 좀 찍으려고.
아, 아 빨리 그럼 앞모습 찍으세요.
괜찮을까요? 네네네. 아, 예. 이수진 후보님, 국회의원 당선된 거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 이제 선거운동은 끝났지만 아, 국회의원 된 후보님을, 아, 당선자분을 너무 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밖에서 지금 한 시간째 기다렸습니다.
네. 어, 진짜요?
네. 아, 우리, 아, 인터뷰까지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요.
네.
혹시 당선되시고 잠은 잘 주무셨어요?
아, 잠은 잘 잤습니다.
그때 그 마, 마지막 버스 종점에서 그 말을 하는데 제가 너무 속으로 좀 감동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구독자분께 얘기했더니 이수진 후보님이, 아, 당선자님이 너무 솔직하신 분이라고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아마 선거, 예, 이거 하시고요. 제가 뒷모습만 그냥 뒤에서 찍겠습니다.
드리러 왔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니, 저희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네.
여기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저희들이 한 열 시에 퇴근을 하게 되면 저 그, 그, 그 쓰레기 치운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제 눈으로 저녁마다 봐요.
네네. 네, 네.
근데 이분들이 그 재활용을 싣고 가면 운전기사가 있잖아요. 운전기사가 가는데 차를 세워놓고 내려와서 싣고 가고 그래요. 혼자서.
그 차량 번호하고
예.
아니, 맨날 그래.
아니 아니 차량 번호를 찍어 주시면 그게 원래 법으로 일 인 혼자 다닐 수 없대.
아니, 맨날 그래요. 예.
그건 위법이에요. 두 명 이상 다녀야 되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차량 번호를 꼭 찍어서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여기 혹시 오시면은 제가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운전하는 사람은 운전만 해야
아니면?
그런 거잖아요.
되고 인건비 드리려고 한 번만
아,
이게 한 사람은 운전으로 한 사람은 좀 싣고 그런 거는 괜찮은데
보낸 거지. 응, 응, 응.
아, 여기 이제, 아, 재활용 물, 물품을 실는 트럭이, 아, 한 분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게 좀, 아, 안타깝다니까 우리 후보님께서 차량을 번호를 주시면 조치를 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응, 응. 사진을 찍어주시면 저희가
네네.
해주시면은 상당히 좀 고맙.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벌써, 아, 우리 국회의원 당선자분에게, 아, 이제 주민들이 민원이 좀 들어왔어요. 아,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벌써. 네.
제가 어지간하면 이 얘기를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위험하고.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재활용이나 이런 걸 실어 가시는 분들이, 아, 한 분이 운전을 하고 한 분이 상하차를 해야 되는데 운전하시는 분이 상하차도 하고 하니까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시간이 너무 걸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좀, 아, 그 당선인으로서, 아, 민원을 좀 넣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형편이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시장이나 이런 서민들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저 힐스테이트 정말.
아, 또 이쁜 옷가게 가니까 또 <laughs> 옷이, 옷을 또 고르시고 싶은가 봐요. 자, 여러분, 이수진 후보는 이런 사람입니다. 갑자기 이쁜 옷이 생기, 보, 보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혹시 이걸 사실 수도 있겠네요. 어. 아, 갑자기 또. 아, 이수진 후보도 여자잖아요. 네, 여자로서 이쁜 옷이 있으니까 또 지갑을 꺼내시네요. 네. 아, 이거는 진짜 보여주시기 아니고 진짜입니다. 원래 이래요. 지나가다 뭐 있으면 뻥튀기 사시고요. 나물 같은 거 사요. 또 옷이 이쁘니까 또 옷이 이쁘다고 사시네요. 아, 참. 이 서민들에 대한 그 정책을 아마, 아, 아마 국, 아, 국회 내에서 많이 아마, 아, 본인의 <laughs> 갑자기 깔깔 웃으, 왜 웃은지 아세요? 이수진 후보가? <laughs> 여러분, 왜 갑자기 웃으신지 아세요? 예. 음, 예. 갑자기 세 개를 사자 그러니까 옆에 비서관이 웃은 거예요. <laughs> 하나만 고르시라고 하니까 세 개 정도 사야지 하더니 또 스카프 고르세요. <laughs> 아, 진짜 이게 평소의 모습입니다. 진짜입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한, 한 일, 열 번 이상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 알아요. 이분은 그냥 지나가다 마음에 들면 뭐 나물이든 옷이든 지난번에 뭐 떡 오뎅이든 간에 뭐든지 즉석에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분 좀 당황하기도 해요. 지금 갑자기 옷가게 오시더니 옷 이쁘다고 지금 감사 인사를 하시는데 옷을 고르고 있는 거야. 아니, 사장님 입장에서 얼마나 고맙겠어. 어? 그리고 또 이수진 후보를 저분이 찍으신 것 같아. 여기 힐스테이트 사신데 지금 스카프 하나 하고, 아, 흰색 라운드 티를 구입하셨네요. 네. 아, 좋아서 지금, 지금 깔깔깔. <laughs> 너무 좋으신 거야. 지금. 근데 이수진 후보가 계속 허리를 만지시네. 아마 선거 기간 동안 그 아마 많은 그 인사를 했기 때문에 허리에 좀 무리가 왔을 거예요. 예. 그래서 계속 시간 시간 되면서 허리를 한 번씩 만지시네요. 자, 지금 카, 결제를 하시죠? 진짜? 네, 결제하셨습니다. 자, 아주 행복한 웃음으로. 아, 네, 너무 행복해 하시는 우리 이수진 후보님. 네, 너무 행복해 하세요.
아, 그게 아니라
<laughs> 저는 알아요.
옷이 너무 싸요.
그러니까요, 이수진 후보님은 제가 뻥튀기 살 때도 그랬고, 아, 오뎅 먹을 때도 그랬고, <laughs> 진짜 지나가다가 있으면 그냥 삽니다.
하나, 하나 입에 먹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먹어야지.
응, 응.
아, 어머님이 지금 김장을 담그시다 갑자기 이수진 당선인에게 주신다고 합니다.
배추?
겉절이를
열무 말고. 오, 맛있겠는걸?
이분을 또 오기가 싫어서 내가
배추. 아, 옛날에 엄마가 그렇게 해주던 게 생각난다. 우리 엄마가 김치 담그면 옆에서 맨날 <laughs>
간이 맞는가 못 나오는
맛있어. 엄마 미원 조금만 더 넣어. <laughs> 엄마. 안 먹어. 그랬어.
너무 맛있어요.
아니, 아니, 한 번씩 먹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아유, 에휴, 에, 진짜 잘해야 돼.
어머니. 네.
아, 우리 어머님이 겉절이를 담그시다가 이수진 후보에게 지금, 아, 주셨어요.
네.
아,
와, 그러셨구나.
아, 어, 인터뷰도 하셨구나.
이수진 화이팅.
화이팅! 어머니 잘 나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나가는 그 삼십 대 주부분 같은데요. 그 이수진 후보 때문에 에스비에스에서 네네네 인터뷰까지 했대요. 자, 이수진 후보님, 저희는 그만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번엔 제 이름 꼭 한번 세 글자 불러주세요. 최현준입니다.
최현준님, 박찬호, 최현준.
네네. 네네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앞으로 또 국회에서 꼭, 꼭 한번 뵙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의장님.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